촛불과 식물이 함께 놓은 뒤 빛, 빛을 비추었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빛이 있을 때 식물은 산소를 방출한다. 네, 아무래도 빛이 있을 땐 광합성량이 더 많으니까.
어,
촛불은 가보다 나에서 더 오래 탄다. 네, 얘가 더 산소를 더 많이 배출하니까. 식, 나는 식, 아, 나의 식물은 광합성만 한다. 광합성을 더 많이 하긴 하는데 광합성만 하는 게 아니라 호흡도 해요. 왜냐면 호흡은 항상 할 수 있으니까 식물이.
어,
빛을 차단하면 촛불은 가보다 나에서 더 빨리 꺼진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가보다 나에서 나가 더 빨리 꺼진다는 거죠. 아니죠. 왜냐면 아, 어, 아, 맞, 맞구나. 차단했으니까. 왜냐면 얘가 차단하면 산소를 더 빼앗기잖아요. 나에서. 그러면 촛불이 꺼지는 까닭은 산소가 부족하기 때문이다.
어,
맞죠? 그래서 삼 번.
어, 선생님 문제풀이 진짜 화끈하십니다. 어, 너무 멋져요.
식물의 기체 교환에 대한 아까 제가 설명한 거. 낮에는 광합성량이 호흡량보다 많다. 맞아요. 낮에는 기체 교환이 일어나지 않는다. 그러니까 낮, 낮, 낮에는
안녕하세요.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 꼴찌에서 두 달 만에 일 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